야! 문어, 문어다! 야! 문어!
아, 야, 깜짝이야.
문어다!
문어?
어디, 어디?
문어가 어디 또 있어? 와, 저런 데 있을 수 있어요?
이, 아, 그럼요. 물이 빠진다니까. 아까는 물이 들어왔던 데가 어디, 어디?
야! 문어, 문어다! 문어다!
너무 귀엽다.
잡았, 잡았다!
귀여워.
잡았다!
그 문어 너무 조금 베이비 문어다, 베이비 문어.
어, 귀여워라.
작다, 작다.
와, 나 진짜 돌인 줄 알았어.
야, 너답다, 야. 너무 아기자기하게 귀여운 거 잡았다.
어? 나도 내가 섬에서 본 문어 중에 제일 작아요, 지금.
진짜로.
풀어줘야 될 것 같은데, 요?
쟤는 다음 잡아.
아니야! 아니야! 잠깐만 인사 좀 하고.
바이바이.
내가 초등학교 때 별명이 문어였거든. <laughs> 커서 다시 돌아와라. 내년에 만나자.
안녕.
아, 진짜 애기다, 이게. 오, 자유다.
와, 이쁘다.
오, 먹물, 먹물. 먹물, 먹물. 먹물, 먹물.
와.
화가 진짜 많이 났었네.
아이고, 잘했어.
아유, 어려도 지금 승깔이 있어요.
쭈쭈. 네.
그러니까 이런 걸, 이런 걸 얘네들이 있는 데 있어.
음.
힘을 주네요, 또.
계속, 계속, 계속 해봐. 그러니까 다 던져내야 돼. 걔네들이 그걸 싸갖고 숨어, 그 뒤에. 어, 돌이랑 소라 있는데 다 그걸
계속 계속 끌어냅니다. 그러다 보면 물컹한 게 잡혀요. 뭐야?
왜, 왜? 있어요. 뭐가 있나 봐요.
있지? 잡아, 잡아, 잡아. 잡아, 그냥.
너무 깊게 들어가 있네.
문어인가요?
잡아, 잡아, 잡아.
오! 야, 손호영 문어!
문어다, 크다, 크다.
야, 손문어!
와! 문어, 문어, 문어!
또 잡았어! 와! 대박!
야! 야!
와!
와. 우와. 뿌듯해, 뿌듯해.
아, 느낌을 알겠어. 느낌을 알겠어.
우와!
아니, 어떻게 잡는 거야, 도대체?
일로 와. 일로 와. 오, 오, 얘가.
와, 크다. 사이즈 제일 커.
와.
아니, 어디서 잡지?
너무 없어요.
어, 잠깐만. 어, 개다!
어디?
이거, 이거 개, 개 아니야, 이거?
있어?
근데 자, 자, 좀 작아, 다.
아, 아.
아이고, 또.
저희 에이치오티도 카리스마 리더 출신 아니겠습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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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희준아, 희준아. 아, 개, 개.
어, 얘도 얘 좀 잡아줘.
근데 지금 못 잡는 건가요? 설마?
어, 얘도 얘 좀 잡아줘.
어, 선배님. 근데 제가 이제 연예인이 된 계기가 클럽 HOT 콘서트를 갔다가 캐스팅 당해서 연예계 데뷔를 한 거예요, 제가.
아, 진짜?
진짜.
드디어 희준 오빠 볼 수 있다 하고 했는데 오래
한 이십팔 년 걸렸네. 이십 년 전 만에. 어, 얘, 얘 좀 잡아줘.
어, 선배님. 무서워요?
발견해서 내가 잡으려고 그랬는데 어, 좀 너무 겁이 나가지고.
왜냐면 아니 무대 위에서는 진짜 눈빛이나 이런 게
정말이에요? 아, 카리스마죠.
장난 아니었는데.
야, 여기 있어, 걔!
어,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어, 다 없는 거 아니야? 왜 저래?
야, 이러면
아우, 갑자기 겁먹어가지고.
어, 왜 그래요?
그래도 옛날에 팬이었다며. 너무 겁난 거 아니야?
어, 나랑 눈싸움 중이야. 어떡하지?
야, 이거 봐봐. 손가락 있는 거 봐봐.
와, 벌린 거 봐봐요. 걔 손.
물리면 진짜 아파요.
네.
꽃게보다 더 아파.
기다려.
아이, 뒤로, 뒤로.
오. 역시. 와. 채린아.
세네.
여기도 있다. 여기도 있다, 여기도 있다. 아, 집게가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아,
알았어, 언니가 할게, 언니가. 언니가 할게, 언니가 할게.
어, 조심해.
어, 언니가, 언니가 할게, 그냥.
너무 멋있어. 언니가 할게. 아.
언니가 할게.
아, 근데 나는 근데 왜 갑자기 여동생 된 거야?
없어.
언니가 할게.
언니가 할게 했는데 문희준 뒤에서 내 언니라고 하는 소리가 들렸어.
너무 모자라, 지금. 아, 저기 소라 보인다. 찾았다. 우와! 꽉 찼어.
소라도 있고.
소라도 있고. 아니, 해루질도 먹을 거 많아요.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잠깐만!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잠깐만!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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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니, 저분은 목소리만 크셔.
아니, 깜짝이야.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잠깐만! 아이, 아, 내가 발견했는데!
잡아, 대박, 대박.
아, 해삼이다!
해삼이다, 해삼.
아, 저 안에 숨어 있었구나.
아, 왜 못 잡아?
아, 해삼이다! 아, 아, 뭐야, 오줌 싼다! 아, 오줌 싼다!
뭐 나와?
해삼이다!
아, 드디어.
드디어!
근데 지금 해삼을 잡았다. 맞아요?
어. 아, 근데 너무 잡아서 너무 놀란 거 아니야?
맞아.
해삼도 우리 나온 해삼 중에 조금 사이즈가
사이즈가 좀 작네.
미안하지만 작네.
예.
바닥 밑으로, 밑으로. 바닥 밑으로, 밑으로.
그냥 바위랑 하나가 되네.
와, 저런데 안에 숨어 있으니까.
돌도 꺼내봐야 돼, 돌. 오, 예!
와, 저 잡아. 뭐야?
뭔데?
대박! 전복!
전복이다!
전복 같네.
전복!
전복 잡았어요?
나이스! 전복?
와!
와, 대박이다.
아,
너무 커.
진짜 사이즈도 커요.
사이즈도 나와.
와, 튼실하다.
이거, 이거 백화점에서 파는 거죠?
백화점에서 비싸게 파는 거. 진짜 비싸게 파는 거.
여기 이거 들 수 있어?
손호영 씨는 씨알이 크네요. 음. 그리고 문희준 씨는 작고.
그러네요.
그래도 해삼 잡았네.
아유, 잡은 게 어디예요. 너무 잘했어요.
오빠 너무 배고파요.
배고파요.
그치, 해루질하면 배고프지. 밥은 좀 맛있게 좀 이렇게 해주시면 안 될까요?
진짜 너무
내가?
네.
난 해도 못해.
아.
재능이 없어요.
음. 요리는 꽝이야.
예, 요꽝, 요꽝이에요, 요꽝이.
그럼 왜, 왜 초대한 거야, 도대체?
왜 초대했어요? 저희 그래도.
솔직해서 나는 호영이 온 게 너무 감사하는 게 얘는 마스터 셰프. 옛날에.
아, 맞아, 맞아.
마스터 셰프 코리아 셀러브리티라는 어, 특별 방송을 했었어요.
대회에 나갔었어, 셰프 대회.
아.
어쩌다 일 등을 했습니다.
아. 대박인데요?
어쨌든 우승했던 경험이 있는 어, 사람으로서 요리에 조금 자신은 있어요. 네.
딱 좋다.
손호영 씨가 부른 이유가 있었어요.
아, 셰프네, 셰프.
아니요, 뭐, 아니, 그러니까 우리 이제 마스터 셰프니까 뭘 하면 마, 맛있을 것 같은지 요리를 좀.
그렇지. 메뉴를 정해자, 메뉴.
급하게, 그러니까 좀 간단하게 먹을 거면 면 같은 거 좋잖아요.
면 좋죠. 면 좋죠.
그 면.
면 좋아.
소라가 우리가 제일 많이 잡았잖아요.
맞아요.
어. 소라에 들기름에 쪽파 좀 많이 썰어 넣어서 소라 들기름 쪽파면처럼 이렇게.
응. 맛있겠다.
야. 우와.
아, 좋다. 야.
아유, 맛있겠다.
요건 맛있어.
그리고 우리는 어. 뭘 해야 되냐면 옆에서 도와줘야 돼.
오케이.
이런 거 쓰- 쓰는 건 잘, 잘하지.
네네.
그리고 나는 이제 불 같은 것도 이렇게 계속 살리고 할 테니까는.
뭐야, 아무것도 안 한다는 거잖아요.
야, 자, 이 불 없으면 우리 음식 못 먹어. 회 먹을래?
이제 요리할 때는 쭈니 한 발짝 뒤로 물러나요.
오케이.
난 양념장.
자, 바로 우리 셰프님 갑니다.
들기름.
어우, 자연스러워요.
네, 우리 호셰프.
들기름에 간장, 매실청.
어.
계량도 안 하잖아요. 선수라는 거죠. 야.
어, 액젓 좀 넣고.
아우.
벌써 맛있겠다, 그냥.
단짠 단짠.
단짠단짠 맛있지.
조금 새콤한 거 더 필요하면 식초 조금 더 넣어주세요.
우와. 아, 진짜 편하게 하잖아요, 요리를.
툭툭 그냥 툭툭.
오.
진짜 맛있어요, 그냥.
아, 큰일 났다.
미쳤다, 미쳤어.
와.
되게 맛있어요.
음!
맛있죠?
음, 너무 맛있어.
어, 맛있다. 소라랑 너무 잘 맞을 것 같아.
그래, 이게 묻혀가지고 좀 먹으면 돼.
고소함, 달콤함, 새콤함이 같이 들어갔어요.
그렇죠.
그 어떤 발사믹 소스보다 저게 난 너무 좋더라고.
어.
<laughs> 이게 묻어요.
맛있어.
어?
호영아, 맛있어.
아, 맛있어.
어?
달라? 달라?
어?
야, 야, 족, 족발 아니야, 족발.
어? 아, 맛있어. <laughs> 쪽파. 근데 좀 많이 썰어주셔도 돼요. 어, 형 이거 한꺼번에 썰 수 있어요?
그럼.
총총총총. 아, 그렇지, 얇게.
다 넣고 한 번에 자르네요. 오.
잘 써신다.
와, 희준이는 파도 잘 쓰네. 꼼꼼하게 통일성이 있어.
어우, 잘 썰었다.
잘한다. 아니, 그리고 집에서도 음식을 되게 많이 한다는 거예요, 오빠. 아이, 우리 잼잼이 아빠. 어, 이 sweet하면 어디 안 가죠.
와, 파 진짜 잘 썰었어.
와.
소라 손질해줄게.
어, 할 수 있어요? 야, 역시 리더. 와, 멋있다. 와.
갑니다.
와.
꼼꼼하게 잘하세요.
아.
요걸로만 만들어내겠다.
어차피 면이 있으니까.
그 소금 좀 넣고 삶아요.
오케이.
얘는 이제 건져봐도 될 것 같은데?
와.
잘 익었다.
오케이.
오, 오, 야, 얘도
저 끝에 부분 애들도 되게 어, 쫀득쫀득하죠.
얘는 똥도 진짜 너무 예뻐.
어머, 이쁘다.
마라똥, 마라똥 같아.
이거 좋아하는 사람 이건 먹더라고.
아, 어, 또 맛있어요.
아, 두 분이 똥을 좋아하시는군요.
짠한 느낌이 있다니까.
아, 뭔지 알겠어.
네.
침샘을 제거해야 돼.
아, 침샘을 먹으면 안 돼.
어.
잘게 썰어야 많이 먹을 거 아니야.
왕엄마가 잘게 썰어야 우리가 많이 먹을 수 있다고.
아, 근데 맛있겠다.
어, 나 지금 너무 배고파.
어, 면 삶아야 되는데.
면, 투하.
오케이.
메밀면이다.
네, 건강 생각해서 메밀로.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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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ke this show. Yeah.
메밀 들기름 대박이죠.
찬물, 찬물, 찬물.
바로 사. 아우, 쫀득하게.
이거 일로 부을까?
어.
조심, 오빠, 조심.
어, 왜 얘 왜 나왔어? 얘 밟았어. 어, 왜 얘 왜 나왔어? 얘 밟았어. 아, 나 얘 밟았어. 아, 나 발이 물컹해가지고. 아, 문어를 밟았다고 내가. 아니.
오, 야 이거 봐. 이거 본능.
와, 싱싱하다. 잡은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어머!
어, 힘이 좋네. 싱싱하네.
국수는 어디 나라에서 맨 처음에 와, 왔을까?
어, 내가 밟았어. 얘 괜찮니?
밟았대요. 어떡해. 아이고, 어떡해.
어디 어떤 어떤 애야? 얘야?
어, 제 위에 내가 밟았어.
한 번 씻고, 한 번 씻고.
괜찮니?
오케이, 됐어, 됐어. 끝, 끝, 끝.
어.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언제 나왔대?
쟤 언제 나왔대?
호영아.
투명볼.
맛있겠다.
자, 이제 면. 아, shake it shake it 들어가야죠.
와, 어, 파 많다.
파가 많이 들어가는구나. 쪽파가 많이 들어가.
아, 이건 맛이 없을 수 없다.
이야,
이걸로 이제 뿌려 뿌려. 아유.
너무 행복한 순간이야. 너무 맛있겠다.
아, 진짜 맛있겠다.
소스 농도 좋다. 아하.
야, 코팅되는 거 봐. 딱 좋다.
어, 들기름 향이 여기까지 나는 것 같아.
어, 진짜 맛있겠다.
손이 야물딱죠.
어우, 너무 맛있겠다.
쫄깃쫄깃.
쫄깃.
어, 짱 맛있겠다.
아.
Oh my God.
와. 저기 새참 갈 때는 저 스댕 그릇이 진리입니다. 아, 예.
봄에 딱 어울리는 메뉴다.
들기름 쪽파국수.
들기름 쪽파.
와.
아우. 맛있겠다.
진짜 맛있어요.
저거는 한 입 크게 왕 먹어야 맛있잖아요, 저런 거.
딱 소라 하나 올려가지고.
소라가 또 같이 딸려 들어가면 기분 좋잖아.
어, 맛있어.
어.
어, 그 정도야? 음. 어, 그 정도야?
음, 맛있어.
와.
음? 고소한 그 맛.
응.
신기하네.
진짜 맛있다.
음.
들기름. 아, 입안에 들기름 향이 쫙 퍼지겠다.
어, 맛있겠다.
아, 파 씹히는 것도 너무 좋다. 그치, 향이랑?
음, 쪽파 식감이 하, 좋아.
음. 파가 많이 들어가니까 상큼해지, 상큼하게 하네.
네.
들기름 때문에 약간 느끼할 수 있는데 그 쪽파가 씹히면서 네, fresh해지죠.
정리해주지.
국수 한 입 집어넣고 끝에 파랑 소라 하나 입에 집어넣고 같이 씹어봐.
식감이 아주.
와, 소라 왜 이렇게 많아?
엄청 많아요, 여기.
와, 저 사이사이 소라 보세요. 아우.
미쳤다, 미쳤어. 아,
아, 이게 소라를 캐서 먹는 건 처음인 거야.
직접 잡아서? 초장 같은 거 없지?
초장을 만들면 되지.
와, 역시 왕엄마 초장.
아, 매운 걸로 또 가는구나. 빨간 걸로.
약간 일 차로 들기름 국수 먹어주고 이 차로 또 초장 국수가 또.
오케이, thank you. 야.
아, 근데 비주얼이 좋은데요?
아이고, 저것도 맛있겠다.
먹을 줄 아는 거죠.
아, 그렇지. 비빔국수 확 땡길 때 있잖아. 아.
맛있어요?
맛있어서 나오는 소리가요?
이게 언제 먹을 거야?
맛있어요?
음.
괜찮아.
너.
먹을래. 줄을 서시오.
아, 줄 섰다, 야, 야. 줄 섰어. 저 양념장 받으려고.
아.
와, 이거 멋있네.
아. 오.
아, 이게 근데 형 괜찮거든 이게.
그게 더 맛있지?
빨간 거 먹다가 들기름은 못 가요.
안 돼요.
그럼요. 뭐든지 베이스부터 시작.
그렇지, 그렇지.
오리지널부터.
그렇지. 마지막은 매콤하게.
서로의 마음을 잊고 있는 새로운 꿈을 만들어 또 다른 세계 찾아가 만나면 좋은 친구 너는 내게 어때 좋은 친구.